안녕하십니까, 임장 전문가 김대박입니다. 오늘은 제가 서울에서 핫한 세 군데 다녀오려고 그랬습니다. 늦은 시간에 이동하는 이유는 제 본업이 너무 바빠가지고 지금 저녁에 이동하려고 하는데, 지금 제일 핫한 구의동 이스트폴, 그리고 두 번째 가운데 서울원 아이파크, 그리고 세 번째 청량리역 이동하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십시오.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자, 1번으로 지금 임장 가는 데가 구의동 이스트폴 출발하겠습니다. 이게 되게 핫한 데여 가지고 임장 전문가 김대박 출발하겠습니다. 이스트폴. 제가 아주 철저하게 공부를 해서 이스트폴 안 나오네. 이스트폴 아닌가? 죄송합니다. 이제 공부는 철저하게 해놨는데 이스트폴 나와요. 오늘 좀 바빠가지고 늦게 출발하는데, 자, 그래도 제일 핫한데, 아, 여기서 얼마 안 걸리네요. 13분. 여기 강남권이네. 강남권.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구독자님들의 관심을 100% 해결해드리고, 제가 꿈이 탐정이었던 거 알죠? 철저하게 제가 아주 분석하겠습니다. 이스트폴에 대해서 검색 좀 해주시죠. 내용을 좀 판단하고 가게.
리뷰는 일단 최악인데요, 입지.
리뷰? 리뷰가 좋던데?
일단 주차 문제가 엄청 심하다.
아, 주차 문제가? 그게 제가 알기로 이스트폴이 문제가 지하 7층이어가지고 되게 좋은 줄 알았더니 3층까지는 NC에서 쓰고 4, 5층을 거기 주거하시는 분이 쓰는 것 같은데, 아, 그러면은 그거는 좀 아닌 거 아니에요? 왜냐면 주거하는 이유로 4층까지 내려간다는 건 오버인 것 같은데 이따 가봅시다. 궁금해 하시는 분이 많으실 것 같은데, 이게 봐보세요. 언제 했죠? 입주한 지가? 올해 2월인가? 입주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던데. 쿠팡 본사 있는 거 확인했고, NC 백화점 있고, 올해 6월 얼마 안 됐네.
올해 6월입니다.
진짜 안 됐네. 지금 가서 불 몇 개 켜있나 봐야겠다. 그죠?
왜 이렇게 세 군데를 픽하신 거예요?
강남 쪽은 40억, 50억이잖아요. 너무 비싸니까. 그리고 또 뭐 이제 기존에 사시던 분들이 워낙 많으니까 어떤 이런 수요라기 힘든데, 그래서 제가 20억 전후인 거 위주로 보겠습니다. 30억인가요? 일단 가서 보겠습니다. 근데 이제 너무 비싼 거는 임장하기도 그렇고, 그리고 뭐 은마나 압구정이나 이런 데는 아직 어떤 구체적인 계획이 제가 볼 때는 안 나온 것 같아서, 청량리랑 이스트폴은 지금 다 지어서 살고 있고, 광운대 같은 경우는 미래 가치가 있는데 제가 보니까는 뭐 이렇게 말씀드리기 뭐하지만 광고성 콘텐츠밖에 없더라고요. 저는 광고 아닙니다. 지금 세 군데가 제가 볼 때는 제일 좀 핫한 것 같아요. 그죠? 핫해요, 안 핫해요? 별론가? 잘 모르죠? 모르면 그냥 따라와요.
첫 삽을 뜨지도 않은 곳도 임장을 가나요?
아이, 그렇죠. 그건 딱 보면은 미래 가치를 보고, 제가 또 그거 박사 아닙니까 지금. 모르면 그냥 따라와요. 여기 잠실대교 넘고 있는데 2.7km 밖에 안 되네요. 이스트폴은. 이 잠실 생활권이네요. 보니까. 구의역이 2호선이잖아요. 교통도 좋고. 자, 도착했습니다. 야, 여기 아주 좋네. 엄청 으리으리하네. 여기로 들어가라고? 어디, 오른쪽 왼쪽? 오른쪽. 자, 이제 들어갑니다.
그럼 여기는 주차장이 주거 단지랑 쇼핑몰, 호텔 다 같이 쓰는 건가요?
내가 그때 봤을 때는 그 입주민들은 지하 4층인가 3층부터 쓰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건 뭐 일단 내려가서 보시죠.
여기가 바로 대로변이네요. 현 위치, 어울채 행복주택, 그리고 오피스, 광진구청. 돌아보시죠. 이제 이게 쿠팡 본사예요. 쿠팡 잠실에 있는 쿠팡. 입주를 아직 안 한 것 같은데요. 이제 쿠팡 때문에 여기 오피스텔이 차냐 안 차냐 이게 이제 관건인데, 낮에는 그때 사람들이 없는데 저녁 되니까 좀 사람들이 보이네요. 여기도 49층. 근데 이 가구 수에 대비해서 사람들이 좀 많진 않네요. 단지가 이렇게 작은 데가 아니구나. 이게 그때 얘기 나왔던 게 일반 거주자랑 임대 거주자 사이를 다리로 연결한다고 하더라고요. 아예 분리를 시켜서, 원래는 법적으로 다른 데 같은 경우는 합쳐놨는데 여기는 따로따로 분리를 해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게 좀 말이 많더라고. 근데 1층을 개발을 많이 안 하고 백화점에다 다 제가 볼 땐 집어넣네요. 그냥 백화점 안에서 할 수 있게. 네. 1층은 이거 패션, 2층은 이거, 3층까지구나. 이게 사람을 많이 끌 수 있는 아이템이 아닌 것 같은데 여기는? 이게 근데 왜 이렇게 넓어? 아직 여기 보니까 이게 좀 활성화가 안 되고 처음에 사람을 확 땡기지 않으면 이게 안 크는데, 내가 보니까 지금 처음에 사람을 많이 안 땡긴 것 같은데, 여기도 지금 아직 사람들이 많이 안 들어온 것 같은데요. 저기는 거의 들어왔네. 저기. 이게 구청 같습니다. 구청. 여기가 광진구청 보건소 구의회. 여기는 제가 볼 때 이제 구의역 호재는 다 반영이 돼서 안정적으로 이제 2호선 라인에 사시는 분들한테는 괜찮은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쿠팡 본사가 들어와서 아까 저 건물 하나를 다 쓰니까는 거기에서 이제 파급되는 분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이게 구청. 구청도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앞에 구의역. 여기가 되게 조용하네요, 동네가. 산책 나온 사람들도 있고 지하철역이랑 연결이 돼 있네. 백화점을 10시까지 해놓은 것도 잘 해놓은 거네. 원래 9시면은 끝나잖아. 8시 반이면. 풀만 호텔 여기야. 근데 그 평이 있더라고. 풀만 호텔 로비가 너무 작다고. 여기가 로비잖아. 이게 로비야? 엄청 작다, 그치? 풀만이 5성인데? 요게 다야? 그러니까 좁게 만들었네.
자, 고객님, 저 구독자님, 이스트폴 임장은 끝났는데요. 제 느낌은 약간 이제 그 백화점이 아직 구색을 안 갖춰져 있고 입주가 다 안 끝난 거, 그리고 녹지 공간이 좀 부족하다. 어디로 가는 거죠? 오른쪽. 그리고 쿠팡이 아직 입주를 안 해가지고 정확히 모르겠다.
근데 저 궁금한 게 상무님, 쿠팡이 들어오는 게 어떤 메리트가 있어요?
응? 응? 소비가 일단은 많아지니까, 그리고 이제 2차적으로 쿠팡 직원들이 여기 와서 뭐 전세를 살던 살다 그러면 사람들이 많이 오면서 요 근처에서 이제 식사를 하려고 하니까 이런 데가 좀 개발이 되지 않겠어요, 더? 근데 여기가 좀 녹지 공간이나 이게 없고 제가 볼 때는 좀 집만 있는 것 같아서 아쉽네. 근데 여기 근처가 또 개발이 되면 좋아질 것 같아요.
상무님 보시기에 여기의 장점은 어떤 게?
장점이요? 뭐 여기는 그냥 딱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잠실이나 이런 쪽 가기가 편하다. 구의동 자체가 조금만 지나가면 잠실이나 이런 데 가기 편하다, 이런 장점이 있는 것 같고, 이 전체적인 분위기는 좀 동네 자체가 이제 지금 개발 단계다 보니까 제가 볼 때는 뭐 아주 큰 메리트보다도 그냥 여기 개발을 많이 했다. 이스트폴 자체가 나쁜 건 아닌데 NC 백화점 말고는 별거 없다. NC로 여기서 좀 행복을 찾는 거는 조금 어렵죠.
상무님, 저희 이제 어디로 가나요?
지금 이제 광운대 갔다가 청량리 가시죠. 일단 배고프니까 광운대 가서 식사하고, 자, 이제 두 번째 지금 개발 중인 광운대역 한번 출발하겠습니다.